안녕하세요. 책사냥꾼입니다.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 볼 책은요, 천문학자는 별을 보지 않는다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은 꽤나 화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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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책입니다. 그러므로 세 쪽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 부분입니다. 아직 박사 수료생이던 시절 박사가 아니어도 대학 강의를 할 수는 있었지만 행정 담당자가 시간 강사인 나를 습관적으로 박사님이라고 부를 때 아니 사실은 박사 수료니까 그렇게 부르지 말라고 해야 하나 하는 잡생각을 했다. 전업 박사 수료생, 필요한 학점은 다 이수했으나 방학도 없이 학교에 나오며 언제 졸업할지는 누구도 모르는 상태, 그만두기엔 아깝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덜 아까울 때일까 늘 궁금해하며 남은 경제력과 남은 정신력을 자꾸만 저울에 달아보는 시기. 지금, 지금 그만두면 분식집을 차려도 박사네 떡볶이 간판을 못 다니까 억울해서 안 된다고 농을 치며 그런데 법적으로 정말 안 되나? 하고 비눗방울 같은 물음표를 달아보던 그때 아직 신박사가 아니라 박사수료니까 신박수라며 투피엠의 노래 후렴구 Listen to my heartbeat를 흥얼거리던 그런 어느 날의 일기를 꺼냈다. 그 뒤엔 거, 그 일기가 있고요. 지금 또 다른 곳으로 넘어갈 겁니다. 너무 귀한 책이라 제가 막 공개할 수가 없어요. 물론 이것도 공개긴 한데 삼 쪽만 읽으니까 용서해 주시길 바라면서. 예, 언젠가 해지는 걸 보겠다고 충동적으로 관악산에 오른 적이 있다. 정상에서 멋진 노을을 보며 갖은 상념을 떨쳐버린 것까지는 좋았는데 내려오다 보니 사방이 캄캄해서 다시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내가 있는 곳이 등산로의 바위인지 마른 계곡인지 분간이 되지 않고 낙엽을 밟는 내 발소리가 나를 위협해올 무렵 음, 저 소리가 스스로 무서울 때가 있죠. 두 개의 불빛이 보였다. 하산길에 내가 올라가는 걸 보셨다는 등산객 부부였다. 곧 어두워질 텐데 아무 장비도 없이 혼자 휘적휘적 산에 올라가는 나를 보시고 혹시나 하고 산중턱에서 기다리셨다고 했다. 좌절한 젊은이가 잘못된 선택을 하러 가는 건 아닐까 걱정했는데 다시 나타나줘서 고맙다고도 하셨다. 좌절한 게 아니라 그저 경솔한 것일 수도 있는데 다른 길로 내려갔을 수도 있는데 머지않은 장래에 사라져버릴 위험에 처해 있는 일시적인 존재를 위해, 이 표현도 되게 재밌죠? 를 위해 어두운 산속에서 랜턴을 들고 기다려주시 마지막 쪽입니다. 기다려주시다니. 나누어 주신 랜턴을 들고 앞서가는 어른들의 발자취를 따라 산에서 내려오는 그 저녁은 참으로 따뜻했다. 해지는 걸 보러 가는 어린 왕자를 만난다면 나는 기꺼이 그의 장미 옆에서 가로등을 켜고 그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겠다. 왜 슬픈지 캐묻지 않고 의자를 당겨 앉은 게 마흔세 번째인지 마흔네 번째인지 추궁하지도 않고 천구백사십삼 년 프랑스 프랑의 환율도 물어보지 않는 어른이고 싶다. 그가 슬플 때 당장 해가 지도록 명령해 줄 수는 없지만 해 지는 것을 보려면 어느 쪽으로 걸어야 하는지 넌지시 알려주겠다. 천문학자가 생각보다 꽤 쓸모가 있다. 어, 어, 이 책을 제가 느끼면서, 그 읽으면서 느낀 점은, 어, 어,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이 책을 읽으면 그렇습니다. 문체가 너무 시시콜콜해요. 예, 뭐 느낀 점 얘기 다 했고요. 천문학자는 별을 보지 않는다. 심채경 지음, 문학동네 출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